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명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러 해 만에 아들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의 우리 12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권능과 지혜를 베푸시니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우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살아서 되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동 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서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 집사의 산헤드린 공회에서의 변론 곧 설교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그의 긴 설교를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려 53절이나 되는 설교를 말이지요.
먼저 그의 설교를 듣는 청중이 누구입니까? 바로 대제사장을 위시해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에 대해서는 앞에서 공부해 조금은 아실 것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사두개인들로 구성된 이스라엘 최고의 석학들이지요. 특히 율법에 대해서는 더욱더 말입니다. 이런 율법 박사들을 앞에 두고 사도도 아닌 집사 직분을 갓 받은 스데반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 근래에 들어서는 저도 은퇴를 앞둔 선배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할 기회들이 자주 생깁니다. 이번 노회 목회자 가족 수양에서도 설교를 했었는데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모릅니다. 작년에는 노회장을 했었기에 여러 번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를 해야 했었고요. 저는 선배 목사님들을 앞에서 설교를 해도 긴장이 되는데 내노라 하는 율법 박사인 공회원들 앞에서, 그것도 손에 돌을 들고 자기를 죽이러 가는 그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 스데반 집사, 어땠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전혀 주눅들지 않고 담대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그 속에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인 것이지요. 오늘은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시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 가지 자부심, 곧 자랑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선민이라는 이 선민의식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구별된 백성의 표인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가진 민족이라는 이 자부심이었지요. 스데반의 설교는 바로 이들이 가지고 있던 이 세 가지의 자랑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것의 실상을 밝힘으로 그들의 잘못된 자부심을 산산조각 내는 것이지요. 먼저 아브라함의 후손, 곧 선민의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2절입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여러분, 성경에서 이 메소포타미아가 갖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인생들이 하나님께 반기를 들고 바벨탑을 쌓았던 곳도 이곳이지요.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다는 표현은 단순히 그가 태어난 고향을 밝히는 것을 넘어 그의 치부를 드러내는 표현인 것입니다. 확인합니다. 여호수아 24장 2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강 저쪽 곧 메소포타미아에서 무엇을 했다는 말입니까? 우상 숭배를 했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전해오는 다른 문헌에서는 데라가 우상을 만드는 장인이었다고 하고요. 다시 말해 아브라함의 근본이 무엇이었다는 말입니까? 붉은 흙이요 먼지인 아담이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우상이라는 뜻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뜻이니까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불러냅니다. 영어로 말하면 콜링을 한 것이지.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그의 후손들이 선민이 된 것이 누구로부터 말미암았다는 말입니까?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의 의는 그에게서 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의였다는 그런 말이지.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은 할례의 언약 또한 그 속에 이 하나님의 은혜 언약을 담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 할례가 무엇입니까? 남자의 양피 끝을 잘라내는 의식입니다. 물론 이것은 더 이상 인간의 힘으로는 생식을 할 수 없음을 말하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먼저 아브라함이 이 할례를, 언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습니까? 그의 나이 99세, 그리고 아내 사라의 나이가 89세입니다. 그때 그의 아내는 경수가 끊어져 더 이상 생산을 할 수 없는 상태고요. 다시 말해 아브라함이 늙은 나이에 할례를 받았다는 말은 이제는 더 이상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상속자를 얻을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가능성 제로, 아내도 가능성 제로 말이지. 그런데 그런 더블 제로인 상태에서 이삭이 태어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삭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물론 여기에 계신 저와 여러분도 영적으로 보면 전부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가능성 제로에서 거듭난 영적인 이삭인 것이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입니다. 이삭의 뜻이 뭐죠? 웃음입니다. 은혜를 아는 성도들은 웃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이 웃으면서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옛날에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코미디 프로도 있지 않았습니까? 웃으면 복도 온다던데 복을 받은 사람이 웃지 않는다면 누가 웃겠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보여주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할례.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이것을 가지고 자기의 자부심, 자기의 자랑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뭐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도구로 삼고 있었다는 말이지. 혹시 지금 우리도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곧 구원을 얻은 것을 가지고 나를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존재인 양 나를 자랑하는 도구로 쓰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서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 말이지. 나는 천국 백성, 너는 지옥 백성 하면서 말입니다. 은사나 직분도 마찬가지인 것이고요. 여러분, 내가 목사나 장로, 권사가 된 것이 내가 잘나서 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긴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필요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마치 나는 너보다 믿음이 좋아서라든지 아니면 내가 너보다 잘나고 더 열심히 있어서 어떤 계급으로 받은 것처럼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른 사람 위에서 군림하려고 하고 선생 노릇을 하려고 하는 것들 말입니다. 현대판 공회원들의 모습인 것이지. 스데반의 설교는 이런 공회원들의 잘못된 자랑과 자부심의 허물을 다 벗겨버렸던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스데반의 설교는 유대인들과 공회원들의 벌거벗고 있는 그것을 드러냈던 것이지. 마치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사도 베드로의 설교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자랑했던 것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받은 율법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법을 가진 백성이니 이방인들보다 우월해하며 자랑하라고 주신 것일까요? 율법을 다 지켜 스스로 의인되라고 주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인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 너 자신의 실체를 알라고 주신 것입니다. 먼지요 붉은 흙 곧 아담인 아담이 우리의 실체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라고 말이지. 다시 말해 인생은 먼지 덩어리요 죄 덩어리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제대로 지키면 지킬수록 내가 바로 마리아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영어로 말하면 miserable, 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율법을 제대로 지키면 예수께로 나오지 않을 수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소망은 나에게는 전혀 찾아볼 수 없고 하나님께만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공회원들은 그러한 율법을 가지고 자기를 자랑하며 예수를 죽이고 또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있으니 어리석어도 이보다 더 어리석은 경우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스데반 집사가 한 설교의 결론을 한번 볼까요? 51절에서 53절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 할례를 자랑하면서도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선민임을 자랑하면서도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를 죽인 사람들. 스데반의 설교는 그들이 쓰고 있던 이러한 외식의 옷을 다 벗겨버린 것이지요. 스데반 집사가 전한 말씀의 거울 앞에 선 대제사장과 당대의 석학들인 공회원들, 한마디로 하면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서 어떤 반응이 나왔을 것 같습니까? 형제여 내가 어찌할꼬 하는 회개일까요? 아니면 울며 이를 갈고 돌을 들어 스데반을 쳐 죽이는 것이었을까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나만 나의 허물만 드러낼 잠시 있다가 없어질 내 자랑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원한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까? 오늘 하루도 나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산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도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과연 내 자랑이 무엇인지 바로 알게 하시고, 우리의 자랑은 오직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살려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오늘도 성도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옛날로 돌아가 아버지 내 자랑만 내는, 아버지 썬물만 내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단물을 내며 우리의 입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정말 이 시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주님 들으시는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